레스티노 매트리스 침대 쿠쿠 매트리스 렌탈 체험스토어 김포점입니다. 궁금하시다면 1577-7520, 1577-7520으로 문의하세요. 레스티노 매트리스를 특별한 혜택, 최고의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국민카드 무이자 10개월, 롯데카드 발급 시 12개월 또는 24개월 무이자 혜택이 기다리고 있어요. 매장에서 QR코드로 간편 발급 가능하답니다.
레스티노 매트리스 침대 렌탈은 원하는 컬러의 프레임 제작이 가능해요. 매트리스 크기는 비규격 사이즈 제작도 오케이랍니다. 렌탈로 가능, 일시불 구매 가능, 주문 제작 가능, 기억하세요. 침대 매트리스 레스티노는 이런 매트리스예요. 영유아가 사용해도 안전한 오코텍스 인증, 빛에 의한 변질 일광견해도, 마찰견해도 최고 등급을 받았어요. 애완동물과 같이 사용해도 좋을 프레임 손상을 최소화한 원단에 유해화학물질 모두 안전해요.
린넨 소재를 사용한 프레임을 소개할게요. 마에서 추출한 천연섬유로 부드럽고 시원하고 통기성이 뛰어날 뿐 아니라 피부 자극이 적어요. 얇고 가벼워 피부에 달라붙지 않고 강도와 내구성이 매우 높아 오랜 시간 균등한 품질을 유지합니다.
퓨어텍스 원단을 사용한 프레임을 살펴볼까요? 구리의 자연산화 반응에 의한 항균성을 유지하고 강력한 소취 기능을 가지고 있어 청량감을 유지합니다. 레스티노 매트리스, 원하는 컬러의 프레임으로 원하는 매트리스 크기로 만나보세요.
쿠쿠 침대 프레임 외에도 원목 프레임, 통가죽 프레임 제작도 가능한 레스티노 체험스토어 김포점에서 나에게 맞는, 우리 가족에 맞는 침대를 선택하세요. 레스티노 매트리스 특별한 혜택, 최고의 혜택이 기다립니다.
직접 방문하시고 체험해보세요. 레스티노 매트리스 침대, 쿠쿠 매트리스 렌탈 체험스토어 김포점입니다. 궁금하시다면 1577-7520, 1577-7520으로 문의하세요.